안녕하세요. 쓰리연네 다육이 다육맘 인사드릴게요. 오늘은 저녁 야심한 밤이에요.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겨울이 오기 전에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또 영상을 틀었답니다. 저는 지금 앞에 놓인 저희 집에서 그나마 대품이라고 하면 대품인 라울하고요. 그리고 방울복랑 보여드렸죠? 금이 나온다는 방울복랑 금인가요? 이 아이하고 이 아이 겨울이 오기 전에 자리 좀 잡아주려고 오늘 분갈이를 하려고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라울 하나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왕얼큰이 황홀한연꽃이에요. 이거하고 해서 제가 새 아이를 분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제가 뿌리 정리를 다 하고 지금 이제 심기만 하면 되거든요. 어마어마하게 크죠? 이거 보세요. 제 손바닥보다 훨씬 커요. 제가 손이 작은 편이 아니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큰 거 보면, 야, 얼굴 무지무지하게 크네요. 저 이런 거 처음 심어보거든요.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고수분들 정말 대단하세요. 존경스럽네요. 지금 보니까 여기 흙이, 여기 심어져 있던 본 흙이요. 그냥 아무것도 섞여 있지 않은 그냥 요런 흙으로만 심겨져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이대로 겨울까지 간다면 아마 무름병으로 죽거나 그랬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물마름이 이런 흙은 빠르지가 않거든요. 하우스에서는 저희하고 환경을, 저희 가정집하고 하우스에 있는 다육이들은 그 습도나 온도를 아마 자동으로 조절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다른 어떤 방법으로 해서 이런 흙으로 아마 심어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겨울이 오기 전에 이렇게 분갈이를 하려고 오늘 밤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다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이 아이는 쓰러질 것 같아 가지고 잎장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이 분에다가 분갈이를 할 거고요. 이 아이는 제가 미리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 넓은 널찍한 화분에 심어줄게요.
미리 이 안에 마사토, 중간 마사토를 저는 깔아 놨고요. 여기에다가 여기 배양토를 넣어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배양토 좀 깔아주고요. 이 아이를 이렇게 안착을 시켜주고, 이 아이는 지금 물이 잎장이 지금 쭈글거려요. 지금 물이 많이 굶은 상태 같아서 다 심어주고 물 좀 뿌려줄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배양토에 심어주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큰 거는 저도 처음 심어보거든요. 근데 크기는 엄청 크네요, 잎장이. 이제 요 세 아이, 지금 드린 아이를 마지막으로 올해는 이제 마무리를 지려고 하거든요. 이제 있는 아이들 겨울철 관리 잘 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마지막으로 분갈이를 한답니다. 서툴지만 그래도 이렇게 지루하실 것 같은데 제가 말을 잘 못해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잘 보이시나요? 와, 정말 크다. 그쵸? 이렇게 일단 고정을 잘 하게끔 배양토를 골고루 고정을 시켜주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좀 크기 안으로 쏙 들어가서 다육이가 고정이 되게끔 이렇게 더 눌러줍니다. 어떻게 화분하고 딱 맞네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주고, 힘이 없어요. 잎장들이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여기에 마사토를 깔아줍니다. 이 마사토를 까는 이유들은 많이 들어서 다 아실 테지만 다시 설명을 해드리면 이 흙, 물을 줄 때 흙이 위로 넘치지 않기 위해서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마사토를 잘 고정시켜서 뿌리를 잘 내리게 하고 잘 자랄 수 있게끔 움직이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해보니까 역시 마사토로 고정을 하면 아이들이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잘 자라고 그러는 것 같아서 이렇게 심어줬어요. 와, 정말 크죠? 예쁘네요. 대품입니다. 대품 황홀한연꽃 심어봤고요. 마사토 좀 더 얹을까? 이렇게요. 이쪽이 좀 모자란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황홀한연꽃 왕얼큰이를 이렇게 심어줬답니다. 라울도 같은 화분에 색깔만 다른 같은 화분에 여기다 심어줄게요. 이거 분리하다가 하나 떨어뜨려서 옆에다 꽂아줄 거고요. 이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거 야, 처음 해보거든요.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그런데 재밌네요. 저 학교 다닐 때도 이런 거 안 해봤거든요. 학창시절에도 앞에 나가서 뭐 하는 거 제일 싫어했는데 제가 이렇게 이런 걸 찍을 줄이야 뭐 상상도 못했네요. 근데 참 새로운 경험이라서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다른 데 의미는 두지 않고 제가 좋아하는 거 키우면서 같이 공유하는 그 의미인데 추억도 쌓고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재미있네요. 밤이라서 목소리가 더 작아졌어요. 안 그래도 작다고 많이들 그러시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착을 시켜서 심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 오, 섰네요. 근데 잘 맞나 이게? <laughs> 이렇게 해서 배양토를 더 올려줄게요. 오, 전번에 분갈이 할 때, 연봉 분갈이 할 때는 제가 많이 긴장을 해서 떨어뜨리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한번 해봤다고 괜찮은데요? 잘 보여요, 근데? <laughs> 잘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화분이 좀, 이걸 무슨 화분이라고 하더라? 멋스럽죠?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어머 어머, 여기 튀어 <laughs> 나왔어. 이렇게 더 누워야 될 것 같아요. 이 뿌리 부분이 너무 많이 보여서 잘 클까요? 제가 이거 그냥 대품은 분갈이를 잘 안 해봐서 불안한데요? 왠지. 이거 고정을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별도로 따로 다 하고 지지대를 세워서 그래야지 뿌리 내릴 때까지 안착이 잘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이렇게 하고 있고요.
아, 이게 더 놓치지. 아, 이게.
그리고 여기에 마사풀 올려줍니다. 우리 아들이 옆에 있는데 게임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말을 하게 됐네요. <laughs> 이해해주세요. 조용히 하고 있겠다 해서 여기 있으라 했는데 자기도 모르게 그만 말이 나왔나 봐요. 이렇게 그래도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분갈이를 했네요. 이거 이 아이 꽂아준다는 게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뿌리가 지금 나온 상태라 이렇게 해줘도 잘 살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아이들 많이 심어봐서 아는데 잘 크더라고요. 이렇게 옆에 떨어진 아이 옆에다 심어줘도 잘 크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라울도 분갈이를 끝냈습니다. 어때요? 멋진가요? 이렇게 끝냈고요. 잠깐 정리 좀 하고 올게요. 마지막으로 방울복랑 금두 복랑금이에요. 금. 귀한 금이 있어요, 저한테도. 이걸 마지막으로 다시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마사토는 밑에 깔아줬고요. 그리고 배양토를 넣을게요. 좀 더 놔야 되겠어요. 이 아이는 제가 여름에 구매를 했어요. 근데 반신반의하게 이 금이 있는 아이들은 더 까다롭고 예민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용기를 내서 잘 키워보자 해서 데리고 온 아이인데, 오자마자 이게 7월이었는데요. 데리고 오자마자 날이 계속 비만 오는 거예요. 올여름 비 많이 왔잖아요, 올해 여름에. 그래서 이 아이를 옥상에서 내려주고 창가에 있는 방 그늘에다가 계속 두었어요. 물은 아예 안 주고요. 그랬더니 스스로 잎장을 다 떨어뜨려요. 이렇게. 그리고 지금 새로 나온 그 잎장, 원래 있던 잎장이 다 떨어진 상태였는데 지금 다시 나오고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은. 그래서 거의 포기하다시피 해서 다 떨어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날씨가 좀 서늘해지고 선선해지니까 조금씩 아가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고 신기하고 그랬어요. <laughs> 이렇게 잘 살겠죠? 저도 뭐 별 방법은 뭐 특히 뭐 크게 영양제를 준다던가 이런 건 하지 않고 있거든요. 그냥 봄가을에 살균하고, 뭐죠? 살충? 예, 살충제 한번, 살균제 한번 이렇게 해서 뿌려주고, 옥상이니까 아무래도 해충들이 많이 날아다니거나 나비도 많이 날아다니고, 나비가 알을 낳아서 잎장도 갈라먹고 이러거든요, 애벌레들이. 그래서 그건 꼭 해주고 있어요. 지금 올 가을에는 아직 못했는데 곧 해줄 예정이고요. 그거는 봄가을로 신경 쓰고, 그 나머지는 그냥 물 조절 잘해주고 햇빛 보여주면은 잘 크는 것 같아요. 아이고, 부디 잘 커야 될 텐데. <laughs> 이렇게 해서 방울, 복랑, 금까지 분갈이를 다 했습니다. 아유, 분갈이 영상 정말 어려워요. 이렇게 어떻게들 다들 잘 해내시는지 존경스러워요, 정말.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마사토만 깔아주면 완성이 되겠네요. 이렇게 하는 게 좀 서투르죠. 어느 고수분들 보시면은 뚝딱뚝딱 잘 하시던데 저는 아직도 이렇게 분갈이하는 시간을 많이 허비를 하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이거까지 분갈이를 끝냈고요. 괜찮은가요? 이렇게 해서 방울복랑금 분갈이까지 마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3개 대품 라울까지 해서 이렇게 3개 대품 오늘은 분갈이를 해봤어요. 저희 집에 있는 라울인데요. 이거 다이소 화분에서 화분을 사서 봄에 심어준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2년 정도 된 아이에 처음에 드렸던 건데, 처음에는 이쪽에도 가지가 이렇게 나와 있었어요. 이쪽에 목대가. 근데 그 목대는 자라지 못해서 여기 한쪽만 놔뒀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묵은 아이가 됐어요. 색깔 너무 예쁘죠? 여기서 잘 크고 있고, 이 아이도 작년 여름에는 잎장을 다 떨어뜨렸던 아이예요. 근데 그대로 두었더니 다시 이렇게 재생을 한 살아난 아이 라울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황홀한연꽃 묵은둥이요. 이 아이도 다이소 화분 2,000원짜리에다 심어줬는데요. 모양도 잘, 디자인도 이 아이하고 잘 어울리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라울이 제가 저기 하나 2,000원짜리 포트 사다가 드린 아이 이렇게 두 개. 아이고, 이 아이도 색감 예쁘죠? 좀 이 아이도 한 1년 정도 된 아이 같아요. 이 화분은 우리 꼬맹이가 유치원 다닐 때 만들었던 화분, 황토 화분이에요. 여기서도 잘 자라고 있고요. 이렇게 오늘은 라울과 방울복랑금과 황홀한연꽃 대품 얼큰이를 분갈이를 해봤답니다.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 미숙한 쓰리언네 다육맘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행복하시고 내일도 행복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